또 그게 잘 안 돼.
대단하다. 저,
막 이렇게 화내는 건 되는데.
어. <laughs>
<laughs>
대단하다, 오빠. 한국에 아놀드 해주세요.
한국이 아니지. 아, 나는 좀 이게 그 피트니스의 인재가 되게 많거든.
인재.
어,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몸으로만 하기 너무 아까운.
음, 음. 달란트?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도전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어.
또 우리가 또 이런 걸 열어야 또 밑에 후배님들이 어.
그건 맞아요.
음.
자,
<laughs> 어.
오! <laughs>
자, 밝게 오늘 그러면 다리 한번 <laughs>
힘냅시다. 오빠 약간 자존감을 막 올려주는.
어, 그래도 간단하게, 어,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간단하게?
음, 그쵸, 그쵸.
간단하게, 예, 소개 한번.
다 알 텐데 근데. 어, 소개 한번 간단하게.
네. 안녕하세요. 아이에프비 프로 김효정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사실 제 채널에 한 번도 어, 나온 적이 없고 또 최근에 또 재훈이랑 또 하체를 어, <laughs> 하는 걸 보고 너무 감명받아서
음, 음. 어, 맞아요. 봤어요. 네네.
<laughs>
또 나도 다리는 자신 있다 라는 마음으로 좀 알려주고, 그러니까 워낙 운동은 되게 잘하지만 또 내 방식대로 한번, 어, 한번 체험으로.
어, 그죠. 음, 어.
네.
오빠, 그러니까 한 번 더 저를 조사버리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음식도 이게 짠 게 있고 매운 게 있고 단 게 있잖아.
<laughs> 그죠. 쉽게 말하면. 음,
이게 좀 다른 맛으로 한번 오늘 한번 해봤으면.
다른 맛.
음.
음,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조사버립시다.
근데 효정이가 그 몸 어디가?
왼쪽 골반이 부러졌는데 치골이 부러졌어요.
어,
근데 그러고 나서 복귀도 하고
어.
아.
즐겁게 운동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또 부러지면 뭐 오빠한테 청구해야죠.
<laughs>
오빠가 다리 제왕이잖아요.
다리? 아니, 다리 제왕이랑 먼저 했어가지고. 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게스트는 안 해도 됩니다.
와, 뭔가 엄청 친절하다. 몸, 몸이 커서 무서울 줄 알았는데 사실 저희가 별로 안 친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음.
아, 저 오빠 친해지기 위해서 제가 노력한 게 있어요.
어떤가?
오빠 구삼. 구삼이 뭔 줄 알아요?
고삼이요?
구상? 구상이 뭐지?
오빠 다리 둘레요. 칠팔, 오빠 팔 둘레요.
아,
칠팔 구삼 제가 외워왔어요.
오,
사자성어처럼.
나무위키에서?
네.
<laughs>
<laughs>
어, 저도 몰랐던 건데.
오.
칠팔 구삼.
음. 체간 닫고 복부 힘줘서 천골이 아래로 방향하게 해서 플랫하게 그 상태로.
네.
일곱, 여덟, 계속 천골 눌러줘.
네.
넷, 다섯, 여섯, 이거 여기 안 듣기.
네.
어, 대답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어, 여기 떨어, <laughs> 여기 떨어지 마.
<laughs> 네, 맞아.
붙여, 붙여줘, 붙여줘. 어. 오케이. 자, 모으고 그대로 엉덩이 쭉 밀고.
음.
예, 이쪽 눌러줘, 눌러줘 이쪽.
아!
여기 여기 허리만 눌러.
아!
어, 어, 눌러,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으아!
어, 됐어?
아, 아니 이게 저 이 무게 이럴 수가 있어요?
잠깐, 잠깐 쉴게.
나약해요. 그래도 힙 운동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보통 이제 보통 열어서 하는데 닫아서 하면 다 못하더라. 근데 여기만 좀 다 눌렀으면 좋겠는데.
아, 그러니까요.
<laughs> 자, 됐어. 고.
그래.
이걸로 꽉 아래 눌러줘.
네, 가자.
청골 낸다 생각으로 천천히 해봐. 둘, 천천히, 천천히.
음.
많이 안 가도 돼. 셋.
음.
여기. 어, 내 손 눌러.
음.
내 손 눌러. 이거 눌러, 이거.
음. 눌렀어요, 오빠.
이거, 어, 눌러. 어.
눌렀어요. 으.
해. 해.
음.
여기.
음. 눌러, 눌러.
등을 밀어봐.
등 밀어, 밀어, 밀어.
응. 여기, 여기.
밀었어.
이거 찍어주면 안 돼.
아, 왜?
여기를. 응.
음.
어,
내 손 눌러봐.
네.
어, 그 상태로 해봐. 그 상태로. 어, 그 상태로 지금처럼.
음.
세 개만.
음.
하나, 둘, 오케이.
음.
이제 다리 뺄게.
아, 오빠 제가 이거 핑계 대려고 한 게 아닌데요.
음.
제가 어제 자전거 타고 집을 퇴근을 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아. 음.
다시 내 손 눌러줘.
음. 음.
세게 이쪽. 고 많이 안 가도 돼. 둘, 다시 한 개 더.
음.
오케이. 잠깐 쉬고 쭉 들어갈게.
아.
쭉.
네. 아, 진짜 아프다.
열, 하나, 네 개만.
가자.
둘, 셋, 넷.
가자. 가.
자, 마지막 정지 한번 해볼게.
네.
자, 정지. 자, 여기서 허리만 붙여.
우예. 네, 붙였어요, 오빠.
오케이. <laughs> 됐어.
아,
됐어.
어.
아, 진짜 아프다.
왜냐면 내가 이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게 아이에프 선배님이시야.
아.
아, 그렇네요.
아니.
<laughs> 훨씬 선배님이셔.
어, 선배님이시네요. 어,
어떡해요, 집에 가라고요?
옛날에 나는 그때 효정이를 딱 그때 멋있다고 본 게 옛날에 그 나바 나왔을 때
오.
나봐요.
그 머리 뭐지?
탈색?
어, 탈색해서.
아,
그 얘기를 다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때는 사람들이 다 잊을 수가 없어.
오빠는 나바 제왕이잖아요.
그쵸, 그쵸.
오연패.
어, 졸업했어.
맞아, 맞아. 이제 아, 그 누구지?
<laughs>
남자 그 피, 아이에프비비 선수랑 마팔이라고 했는데 외국인.
누구 누구? 외국인?
네. 아, 제가 다 외워왔는데.
뭐, 대릭?
어, 맞아요.
아, <laughs> 야,
아, 대리.
마팔.
나무위키를 엄청 많이 찾아보시고
<laughs>
그리고 아름 언니한테 엑스 식스 사주고.
음.
어, <laughs> 나무.
이제 그 엑스 식스가 좀 있으면 이제 종료가 돼서 다른 거 더 사줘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우, 좋아요.
오,
뭐 사줄 거예요? 언니한테 지금 전화해봐도 돼요?
그 돈이 없어. 근데 그래서 뭐 사줄 수 있는 누가?
아, 오빠 차 다섯 대잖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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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빠 슈퍼카 다섯 대.
그것도 나무위키에 있었나요?
네.
아,
그리고 신발도 진짜 비싼 거예요. 저 오늘 신발 하나 얻어가려고요.
어,
신발이 이거 이십만 원짜리 있는데?
이, 이거 티파니 아니에요?
아니야, 티파니 아니야. 어, 티파니 아니야.
오, 우와.
비싼 거 아니야. 왜?
티파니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티파니 아니야, 이거.
오,
티파니인 줄 알았어.
티파니는 송아름이 티파니 있고
오,
어, 어.
나는 이십만 원짜리 이렇게. 이런, 이런 거 좀 나가야 되는데.
멋있다. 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케이.
음. 음, 음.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어, 또 무슨 정도?
강민, 그, 아무리 활발한 사람도 여기 채널에 나가면 조용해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이거는 사명감을 오디오를 채워야겠다. 노력을 해봐야겠다.
아, 좋습니다.
근데 사실 남자애들은 보통 시원하게 한번 하고 다 와서 시원하게.
시원, 뭘 시원하게?
개원에는.
원래 좀 활발하게, 활발함의 그 극치게 누구지?
아, 시원하게?
그 익스.
음, 음.
어.
아, 아니, 오빠, 그분, 제가 그 재훈쌤하고 했던 하체 운동에 가장 많이 실린 게 여자 노익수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자 노익스라고 왜, 왜 그러지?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왜냐면 전 익수님을 잘 모르니까.
음, 활발해서 그런 걸?
음.
어.
어.
음.
되게.
익수님 한번 보고 싶어요.
<laughs>
오, 러브콜.
<laughs>
왜냐면은 나한테 깐죽깐죽거리기 쉽지 않은데 엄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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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스 익스.
아, 저 칸죽돼요, 지금? 아니.
어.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저 화장실에서 한번 시원하게 하고
음.
어.
그때부터 조금 어.
아, 무섭다. 말 잘 들어야겠다. 경고야, 이거.
자, 정지 한번 쭉 좀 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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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오케이. 다시. 어. 둘, 셋.
음.
오케이.
아, 아프다.
음.
반성해야겠어요, 진짜.
아, 그래요?
음.
거의 어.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키 몇이에요?
좀 몇일, 몇일 것 같아요?
어, 근데 키 안 작아 보이는데?
그쵸?
어, 한 육십삼?
아, 들었어요, 여러분?
아니야? 몇이, 몇이지?
제가 지금 제 친구들하고 같이 와 있거든요. 육십삼 들었어요?
육십삼이세요?
아니요. 저 육십, 육십이요.
아, 그럼 비율이 좋으신 것 같은데?
육십?
어.
육십이면 뭐, 음, 나는 몇처럼 보여?
오빠는 나무위키에 백칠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 그래?
어. <laughs> 나무 위키.
아, 나무 위키 정도가.
<laughs> 나무 위키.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올려서 내가 저항하는 거를 버티면서 한번 내려가.
네. 어, 진짜 왜 그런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오빠?
<laughs> 올려서, 자, 저항 삼 초만 버텨. 하나, 둘, 내려, 어, 내려가.
음, 음, 음,
꾹. 셋, 오케이. 다시 쭉. 추 보면서 해볼게. 다 할 때까지 쭉.
음,
더, 더, 더. 더 내려. 삼, 삼 초 동안만 더.
네.
오케이, 올려.
음,
오케이. 셋, 다시 쭉. 버티고, 다시. 하나, 둘, 셋, 셋.
음,
자, 두 개. 하나, 둘, 셋, 넷.
음, 나,
다시. 자, 더 올릴게. 좀만 더.
나, 와, 진짜 속상하다.
오케이, 됐어.
<laughs> 왜 갑자기? <laughs> 속상해.
네. 왜 이렇게 나약해요?
이렇게 운동을 안 하자, 그치?
저 혼자서 운동을 좀 오래 했거든요.
어,
그래서 타협을 좀 많이 해요.
자기 합리화?
합리화. 아, 내 몸 아프면 안 돼.
합리.
아껴줘야 돼.
아,
이렇게.
음.
음. 근데 지금 타협해서 이 정도 만, 만들면 누군가 붙으면은 엄청 도와지, 좋아질 것 같아.
오. 그러니까요.
그 컨텐츠 재, 재밌겠다. 이 네 명에서 한 부위씩 잡아주는 거야.
네.
와.
응.
아.
재훈이, 나, 건우, 성혜명 해가지고 한 부위씩.
아, 진짜 나 죽었다.
음.
그러면 저 재훈쌤 다시는 안 보고 싶어요.
<laughs> 재훈이?
아, 재훈쌤 너무 싫어.
근데 나
무서워.
<laughs> 어떠셨어요?
무서워.
그때 하체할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아니, 저는 사실 이게 카메라가 있잖아요.
네네.
강민이 오빠도 여기 오자마자 아, 효정아 나 별로 세게 안 해 라고 해서 아, 다행이다. 역시 방송인이야.
음.
역시 배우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laughs> 배우.
근데 이거 진짜 장난, 진짜 온 힘을 다 실어서 하고 있고요.
음.
재훈쌤은 그때 제가 뭐 밑밥을 깔았어요. 어, 저 지금 감기 몸살이고요. 아, 저 이거 골반도 아직도 아프고 했는데 괜찮아요 하더니 진짜 끝까지 이 시계도 울리는 거 진짜예요.
와.
아,
근데 나도 걔랑 다리 할 땐 싫어.
자, 가자.
자, 가자.
음.
둘, 다시.
아, 오빠 왜 이렇게 점점 세져요?
셋, 넷,
응, 응, 응.
둘, 다음 펴도 돼, 다리. 셋, 넷, 오케이.
아, 진짜 미쳤다, 진짜.
됐어.
와. 그 형님 혹시 그 배우 중에 할리우드 배우 중에 그쵸?
응, 응. 아, 닮았어. 어, 그, 어벤져스.
스칼렛 어 스칼렛 요한슨.
어벤져스. 맞아, 맞아. 나도 맨날 그 생각해.
아, 저 그 얘기했다가 저
아, 근데 내가 진짜 이거는 그 농담이 아니라 어디 가서 피티 선수 이렇게 딱 얘기하잖아.
왜요 왜요?
그러면은 효정이 너 이름 항상 나.
음.
음.
그리고 여자애들이 진짜 많이 좋아하던데.
와, 와, 감사합니다. 와,
넷,
음,
다섯,
음,
셋, 다시 좀 더. 넷, 좀 더 내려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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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섯, 여섯, 일곱, 좀 더. 여덟, 더 내려볼까?
음,
어. 아홉, 열,
음. 아, 제발.
하나, 다시.
아, 아, 아.
어, 됐어. 둘, 다시. 하나, 둘, 셋. 자, 두 개만 더. 하나, 둘, 넷, 넷.
시작. 음. 오빠는 이것보다 한 오천 배 독하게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운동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해. 그, 오늘 어떻게 해서 내가 운동할 부위를 힘들게 할까. 그러니까 난 되게 느리게 해. 천천히. 그리고 다음날 딱 일어난 다리가 멀쩡하다. 그러면 이제 짜증이 나. 짜증이 나서 한 번 더 할 때도 있고,
음.
아,
아니면 다다음 날 할 때도 있고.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우리는 이제 계속 안 커지니까.
그니까요. 아.
근데 여자 선수분들은 그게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실루엣 맞는 게 중요하잖아.
맞아요.
어.
좀 이렇게 볼륨감 있는 몸인데 그것도 제가 봤을 때 조사 버려야 돼요.
그렇지.
이게 정신력 문제야.
송아름도 운동시키면 맨날 울어.
아름 언니요?
어, 울어.
아, 저한테는 아름 언니 진짜 강한 여자예요. 진짜. 진짜.
강한, 강한데 내가 하면 울어. 그래서 잘 안 해.
그쵸. 커플 부부끼리는 서로 운동하는 거 아니라 생각해요.
운자 들어가면 안 해. 음.
음.
오케이, 다시. 자, 스톱.
음.
스톱하면 살짝 멈춰주면 돼. 스톱. 아니, <laughs> 잠깐 멈춰줘. <laughs> 잠깐만.
<laughs> 여보, 제 귀가.
Up.
음. 음.
다섯. 정지.
음. 아.
여섯.
음. 음.
정지. Up.
음. 음.
일곱.
제발.
정지. Up.
음. 음.
여덟. 정지. Up.
음. 음.
아홉. 하나.
음.
올라오기 쭉 둘.
음. 음.
셋. 다시.
음.
넷. 가기 전에 다섯.
음. 음.
여섯. 일곱.
아, 다시, 다시, 제발.
자, 세 개만, 세 개만.
할게요, 할게요.
하나, 둘.
음.
여덟, 아홉.
음.
오케이.
음. 아.
오케이.
오빠랑 언니한테 내적 친밀감 있는 거 알아요?
왜, 왜?
우리 올림피아 같이 갔잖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진짜 아름 언니가 제가 운동을 맨 처음 했을 때 와, 저렇게 이쁜 여자가 몸이 좋다니.
음,
언니가 그게 처음에 상체가 강점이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저한테 상체가 진짜 약점이기 때문에 진짜 멋있었어요.
근데 지금 근육 다 뺐어.
그러니까 얘 완전 이렇게 슬림해졌더라고요.
어, 완전 웨이트 거의 일 년 동안 안 하고 맨날 뛰고 지금, 지금 몇 킬로지?
맞아, 맞아.
사십구 킬로인가?
오.
언니 키 크잖아요.
그래서 핏모델 나간다고.
멋있다. 잘 어울린다.
음, 그거 나간다고.
와, 진짜 잘 어울린다. 그래서 이제 슬슬 저도 준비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올해는 말고 내년?
모르겠어요. 올해 하반기도 있고.
음.
그리고 오빠도 알다시피 해외 대회 나가면 돈 아깝잖아요. 아니, 다시 말하겠다. 다시 말할게요. 오빠,
<laughs> 왜요, 왜요? 괜찮아요.
오빠, 금전적으로 이게 생각보다 페이가 많이 나가요. 왜 사람들은 대회 많이 안 나가냐 하는데 이게 금전적인 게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음, 그렇죠. 현실적으로.
특히 음, 해외를 나가면.
그래서, 그래서 사실 내가 나바를 계속 나갔던 이유 중에도 하나예요.
국내 대회니까.
왜냐면 국내인데 우승하면 상금도 많이 주고 하니까.
헉.
그래서 보통 아름이가 돈 쓰고 있을 때 난 돈을 계속 벌고 있었지.
그래서 우와, 이거 진짜 선수다. 멋있다.
<laughs>
음, 음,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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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다섯,
음, 음, 음.
여섯, 자, 셋, 자, 두 개,
음. 음.
넷, 오케이.
음.
됐어.
아,
Good.
아, 진짜 이거 나 혼자 할 때 잘했는데 진짜. 아,
아니, 이 사이렉스가 유독히 좀 무거워. 근데 좀 나도 원래 이거 시작할 때 되게 체중이 조금밖에 안 나왔거든.
그니까요.
그래서 이런 뭐 등장성, 등속성, 뭐 등척성 이런 중량을 좀 다양하게 좀 피트값을 나눠서 하는,
음.
음.
근육이 적응을 못하게.
음. 아, 변태다, 변태.
어, 어. 그렇지. 보디빌딩에서는 좀 심한 변태지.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
아니, 이게 상대적인 거야. 우리도 근데 비키니 좀 대단해.
음.
이게 다- 다리는 털면서 이 골반 돌아가는 게 쉽지 않던데?
아,
워킹하는 거, 그 높은 힐 신고.
맞아, 진짜.
하나,
음.
둘,
음.
셋,
음.
넷,
음.
아홉, 오케이.
음. 아, 아, 이게 안 버티려는 게 아니에요, 오빠.
어, 어. 아니, 근데 되게 잘하는데, 런지.
이게,
이게 흔들림이 없는데?
이게,
현영아, 근데 레깅스 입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힙이 잘못된 것 같은데?
네. 아, 저,
어, 어디 맞은 거 아니지?
아, 아까 오빠한테 끌려가서 맞았어요.
<laughs>
이, 이 채널에서는 까불면요, 있잖아요. 저 화장실로 끌려가서 한 대씩 때리더라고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빠.
왜, 왜?
아, 그냥요, 이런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성장한 거잖아요.
아, 너도 같이 했잖아, 우리.
근데 전 아까 말했잖아요. 도망가고 싶고 타협하고 싶고.
음, 나도 그래야 돼. 진짜. 뭐, 이렇게 막 시합 때 마지막에는, 아, 이러다 잤는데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도 하고.
어.
왜냐면은 지금 나는 이제 지켜야 될 사람들이 있으니까.
소은이 너무 귀여워.
그래서 소은이도 이제 내가 막 힘들어하면은 입에다 과자 이렇게 넣거든.
어머머머.
음.
그럼 그걸 먹으면 안 된다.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니까 씹고 씹는 척 해주고 막 뱉고.
어.
근데 그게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시합 준비할 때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엄마, 뭐 고양이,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사람이 저를 위한 건데 저도 모르게 무반응을 하거나 그럴 때가 있거든요.
맞아.
그러면 오빠 현타 안 와요? 전 진짜 현타 많이 오거든요.
음.
나는 솔직히 그 에이치피 때도 내가 프로카드 땄는데 울었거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송아름이나 소은이를 봤는데 너무 미안한 거야. 아, 나, 어, 나 그동안 미안한 게 너무 팍 울컥해가지고 그 좋아서 운 게 아니라 저기서 울고 있길래 딱 봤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소름 돋아. 어,
음.
소은이 때문에.
멋있다. 아빠야. 응.
여섯, 일곱,
응. 맞아.
하나, 둘,
응.
셋,
응.
아,
일곱,
아,
여덟, 아홉.
아자.
오케이.
아이고.
아우.
오.
아,
와, 근데 이 런지를 나 이렇게 깔끔하게 한 사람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아,
흔들림이 없던데? 그래서 힘이 좋은 이유가 있어.
아. 끝났어요, 오늘?
끝났어.
아, 아, 어, 다행이다.
괜찮으셨나요?
네네네, 그, 저,
아, 나는 이렇게 막 이렇게 길게 시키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니까 그 재훈쌤하고 또, 또 다른 맛이에요, 진짜.
아, 그래요?
다른 맛이지.
그러니까 둘 다 막 죽어버리고 싶은데, 그게 좀, 그 또 다른 맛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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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또 다른 맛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맛은 어, 효정이 채널에서 공개하는 걸로.
네. 무슨 맛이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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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 오빠, 근데 그럼 잠시만요. 제 채널에서 지금 하체한다는, 또 하체 또 한다는 거예요? 아니죠?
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맛이야.
네.
어, 나도 아 근데 나도 효정이 채널에 한번 나가서 나는 한번 같이 운동해보고 싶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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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도요.
상체.
어.
어, 상체요?
아, 어.
저 알려주세요.
음.
저 따라가 볼게요.
같이 운동하는 걸로 제가 또 효정이 채널에 나가서
네. 좋습니다. 오빠. 근데 그때 상체 할 때도 여기 오면 안 돼요? 여기 좋은데? 기구 써보고 싶은데.
어 여기 써도 되고 뭐 효정이 있는데 내가 직접 가도 되고 어, 편한 대로 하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
오빠 고생 많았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빠 진짜 감사해요.
어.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안 쳐도 돼.
그래요. 내일 트레이너 힘들잖아요, 트레이너쌤들.
어. 맞아.
아, 진짜 오빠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내가 고마워.
진짜 감사하신가 보다.
어, 아니, 진짜 있잖아요. 이게.